안녕하십니까, 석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서울대학교 2021학년도 올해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을 대상으로 적용되는 전형 계획에 대해서 분석을 해볼까 합니다. 원래 이맘때면 모집 요강이 다 나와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교육부 측에서 계속 고등학교 3학년 입시 일정이랑 개학 일정들을 변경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모집 요강이 조금 늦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다만 전형 계획 같은 경우에는 큰 변화 없으면 이제 모집 인원과 전형 비율이나 이런 부분은 그대로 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중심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서울대학교를 가고 싶어하는 학생들이라면 본 영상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은 2021학년도 서울대학교 대학 신입학생 입학 전형의 기본 틀인데 2020학년도의 틀을 기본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수시 모집에서는 학종을 통해서 지역균형이랑 지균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일반, 정시로는 수능 위주 일반을 운영을 하고 있고, 정원 외의 인원으로는 기회균형 선발 특별 전형 1번, 그 다음에 정시 모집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기회균형 선발 전형, 특별 전형 2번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가끔 이제 정원 내 전형과 정원 외 전형의 차이를 모르는 학생과 학부모님들이 있는데, 정원 내 전형 같은 경우는 대학에서 정해진 입학 정원 내에서 선발하는 전형이에요. 교육부에서 허가한 서울대학교의 선발 인원에 대해서 서울대학교가 자율적으로 전형을 조절할 수 있어서 뽑는 인원이 전형 내 인원이고, 이제 정원 외 전형 같은 경우는 고등교육의 기회, 즉 대학에 갈 수 있는 기회를 조금 더 균등하게 제공하기 위해서 소득과 지역의 차이를 고려하여 대학에서 자율적으로 실시하는 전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정원의 전형 같은 경우는 농어촌 전형, 특성화고 졸업자, 특성화고졸 재직자, 재외국민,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한부모 가족 지원 대상자, 특수교육 대상자 등의 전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학생들은 정원의 전형은 거의 다 지원을 못 하신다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이 정원의 전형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형평성과 균등성 문제로 인해서 뭐 논술 전형이나 이런 전형들보다는 학생부 전형으로 시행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각 대학별 모집 인원을 살펴볼 때는 정원 내와 정원 외의 전형의 구분을 명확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자, 2021학년도 서울대학교 신입학생 모집 인원은 다음과 같아요. 지역균형 선발 전형은 꾸준히 756명을 유지하고 있고, 일반 전형에서 1700명대를 유지하고 있다가 올해부터 처음으로 1686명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정시 전형 선발 전형이 약 50명가량 늘었죠. 그래서 전체 선발 인원 자체는 똑같은데 교육부의 정시 확대 정책에 따라서 서울대학교도 2021학년도부터 정시가 비교적 조금 확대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원에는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 학사 전문석사 모집 인원인 45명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선발 전형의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일부 완화가 됐어요. 일반 전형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없는데 각 학교 문과, 이과, 전교 1등들이 지원하는 지역균형 선발 전형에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있습니다. 원래까지는 탐구 두 과목 충족 인정 기준이 두 개 과목 모두 2등급 이내여야 했는데 2021학년도부터는 탐구 영역 2등급 충족 인정 기준이 두 과목 합해서 4등급 이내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전 모집 단위 4개 영역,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 3개 영역 이상 2등급 이내. 탐구 과목에 대해서는 과탐이든 사탐이든 따로 정해져 있진 않아요. 그런데 보통 서울대쯤 가는 학생들 보면은 사회 탐구든 과학 탐구든 하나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통은 과탐 또는 사탐으로 나눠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과탐 과목의 경우에는 1-1 과목을 우선 수능 최저학력 기준에 만족을 못 시키고요. 1-2 과목 또는 2-2 과목 조합을 선택을 해야 되는데 화학 1, 화학2와 같이 동일 과목에 대해서 1-2 과목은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전에 카이스트 인재상 분석 영상을 보신 학생들은 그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1-2 과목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준비하다가 수능이 대박이 난 학생들이 카이스트에 지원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자, 교과 이수 기준 변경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교과 이수 기준 변경에 대해서는 뭐 딱히 말씀드릴 점이 없어요. 어차피 대부분의 학교가 이렇게 처리를 하고 있고, 다만 여기에 대해서 서울대학교의 의지를 조금 더 찾아보자면 문과 중심의 사회교과나 이과 중심의 과학교과에 대한 중립성을 지킴으로써 문이과 통합을 지향하는 서울대학교 측의 의도를 엿볼 수가 있어요. 옛날 같은 경우는 이과 학생 같은 경우는 기초 통합사회랑 한국사만 듣고 나머지는 모두 과학에 올인하는 학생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이수 기준을 중립적으로 말을 해줌으로써 조금 더 문이과 통합에 이바지하겠다 이런 의도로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2021학년도 모집 단위와 모집 인원이에요. 인문계열 같은 경우 광역으로 해서 지역균형 전형으로만 선발을 하고 학과 선택할 수 있는 세부 전공들은 모두 일반 전형으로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쭉쭉 나와 있는데 이것은 여기서 다 말씀드리기가 조금 그러니까 관심 있는 학생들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들어오시면 다 읽어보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정시 모집 전형 같은 경우도 우선은 광역으로 싹 다 모집을 하고 사회과학대학은 전공별로 모집을 하고 쭉쭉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입시 컨설팅을 진행하다 보면은 지역균형 선발 전형과 일반 전형의 차이를 묻는 경우가 많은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지균 같은 경우는 일괄형 평가로 진행이 되고 서류평가 70에 면접평가 30으로 수능 최저학력 기준이 적용이 됩니다. 일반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학생부 종합전형과 똑같아요. 단계형 평가로 진행이 되고 1단계 서류평가 100%, 그 다음에 2단계는 1단계 성적 100% 플러스 면접 100% 이렇게 나와 있는데 50% 50%씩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다른 대학교들이 충원 합격자를 고려해서 3배수를 지정해 놓는 것과는 별개로 서울대학교는 더 올라갈 학교가 없기 때문에 2배수를 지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역균형 선발 전형 같은 경우에는 전국 각지 고등학교에서 추천을 받을 정도로 성실성이 증명되어 있는 동시에 수능 최저학력 기준을 만족시킬 수 있을 만큼 모의고사를 꾸준히 공부해온 학생들을 선발하겠다는 취지로 선발된 전형입니다. 다만 학생부 종합 일반 전형의 경우에는 서울대학교가 원하는 만큼의 정량적, 정성적 준비를 갖춘 학생이라면 누구든지 지원할 수 있도록 지원 자격 자체를 오픈하고 있고요. 그래서 보통은 일반고 학생보다는 과학고등학교나 외국어 고등학교 등의 특수목적고 중에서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이 서울대학교 일반 전형으로 지원을 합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비율이 나와 있는데 왼쪽 게 지역균형 선발 전형이고 오른쪽 게 일반 전형 선발 비율이에요. 그래서 이 일반 전형 선발 비율이 높은 학과일수록 전공 적합성의 평가가 더 높아지는 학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사회복지학과 같은 경우에는 사실 어느 학교를 가든 커리큘럼이나 운영 과정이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전공 적합성을 많이 요구하는 일반 전형을 통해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지 않아요. 지균 전형을 통해서만 선발을 하고 있죠. 다만 경제학부나 정치외교학부처럼 사회과학대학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높은 학과들은 전공 적합성의 비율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일반 전형으로 학생들을 더 많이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서울대학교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지균 전형보다는 일반 전형의 선발 비율이 훨씬 높기 때문에 서울대학교 자체가 잘하고 노력도 열심히 하는 학생들을 선발하고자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수시 모집만 실시하는 모집단이에요. 이제 사회과학대학, 인류학과, 언론정보학과, 그리고 자연과학대학 이렇게 쫙쫙쫙 자유전공학과까지 나와 있는데, 이런 수시 모집만 실시하는 모집단위의 경우에는 정시 모집을 통해서 학생들을 선발을 해봤자 이 학생들에게 필요한 역량을 서울대학교 측에서 측정을 할 수가 없다라고 평가를 했기 때문에 수시 모집의 학생부 종합전형을 통해서 학생들을 선발을 하고 있는 전형입니다. 그래서 이 학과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자기소개서를 굉장히 잘 써야 돼요. 본인이 왜 이 학교에 와야 되는지를 넘어서 본인이 왜 이 학과에 와야 되는지, 그리고 모든 대학들 중에서 top tier를 자랑하고 있는 서울대학교에 해당 학과에 진학을 해서 연구 측면에 있어서는 어떤 변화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지, 그리고 사회적인 변화를 어떻게 이끌어 나갈 수 있는지를 언급을 해야만 서울대학교에 적합한 인재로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나와 있죠. 수시 모집만 실시하는 모집 단위의 경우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의 학업 성취도가 전공과 크게 상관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독어교육과의 경우에는 수능 성적만으로 학생의 전공 적합성을 평가하기가 매우 어려울 뿐더러 일반계 고등학교 출신의 학생으로부터 독어독문학과 관련 역량을 평가하기가 매우 어렵기 때문에 수시 선발 전형에서도 특목고 학생들이 주로 지원하는 일반 전형의 선발 비율이 매우 높다고 나와 있죠. 그래서 오늘은 서울대학교 2021학년도 모집 전형 계획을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고등학교 3학년 학생들뿐만 아니어도 서울대학교를 지망하는 고등학교 1학년, 2학년 학생들이어도 서울대학교가 어떤 방법으로 학생들을 선발을 하는지를 명확하게 알아두어야 미래를 차근차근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서울대학교 2021학년도 분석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